안녕하세요, 임주입니다. 자, 오늘은 뭐뭐 느니만 못하다 이 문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자, 여러분들은 이것만 보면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. 사실은 아주 간단한 문법입니다. 제가 써드릴게요. 자, 이런 뜻이에요. 뭐뭐는 것보다 더 안 좋다, 이런 의미입니다. 자, 예를 들어서요. 졸면서 공부하는 것 좋습니까? 아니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아주 안 좋아요. 그냥 차라리 잠을 자는 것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졸면서 공부하는 것이 편하게 잠을 자는 것보다 더 안 좋다라고 얘기할 때요. 졸면서 공부하는 것은 자느니만 못하다. 자는 것보다 더 안 좋다. 자느니만 못하다. 똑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. 차라리 뒷 상황이나 행위가 더 나음을 강조하여 나타낸다. 그러니까요. 앞에 것보다 뒤에 것이 더 좋아요. 앞에 것이 뒤에 것보다 더 안 좋아요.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자, 앞과 뒤를 비교하면서 제가 예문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친구와 싸웠습니다. 친구와 싸웠는데요. 친구를 찾아가서 사과를 했어요. 미안해. 그런데요, 그 친구하고 한 번 더 싸우게 됐습니다. 그러면 어때요? 친구에게 사과를 한 것이 안 하는 것보다 더 안 좋았죠. 그래서 싸우고 나서 멀어진 친구를 찾아가 사과를 했는데요. 이것이 사과를 안 하는 것보다 더 안 좋았습니다. 사과를 안 하느니만 못했던 것 같다. 사과를 안 하는 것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. 자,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, 이것은 어떻습니까? 혼자 사느니만 못하다. 혼자 사는 것보다 더 안 좋다라는 거예요. 혼자 사는 것이 차라리 더 좋다라는 거죠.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은 혼자 사느니만 못하다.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시작을 했는데 중간에 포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요, 처음부터 시작을 안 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하다가 포기하는 것은 아주 나빠요. 시작을 안 하는 것보다 더 나빠요. 라고 얘기할 때 끝까지 하지 않고 중간에 포기하는 것, 이것은 나빠요. 뭐보다 나빠요? 처음부터 안 하는 것보다 더 나빠요. 처음부터 안 하느니만 못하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운동을 하십니까? 열심히 꾸준히 하십니까? 그런데요, 운동 방법을 잘 알고 운동을 해야 돼요. 만약에 운동 방법을 잘 모르는데 운동을 마음대로 합니다. 그러면요, 안 하는 것보다 더 나빠요. 전문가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운동 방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운동하는 것은 운동을 안 하는 것보다 더 나쁘다라는 의미로 운동을 안 하느니만 못하다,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
제가 처음에 예로 들은 것이요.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고 졸면서 공부합니다. 그러면 잠을 자는 것보다 더 안 좋다라고 얘기했죠. 자, 봅시다. 피곤해서 집중할 수 없는 상태로 공부하는 것은 그냥 잠을 자는 것보다 더 안 좋다. 그냥 잠을 자는만 못하다 라고 얘기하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배운 문법은요. 뭐뭐 느니만 못하다입니다. 뭐뭐 는 것보다 더 안 좋다. 앞에서 말한 것이 뒤에서 말한 것보다 오히려 더 안 좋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을 가지고 돌아올 텐데요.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